여러분, 안녕하세요. 내 영혼의 식탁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이런 마음에 대해 함께 나눠보려고 해요. 아, 나 이제 정말 그만두고 싶다. 출근길 지하철에서 책상 앞에 앉아 있을 때, 밤늦게 홀로 불 꺼진 방에서 문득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죠. 여기까지만 할까? 이제 진짜 못 버티겠다. 나만 이렇게 힘든 것 같아. 직장을 그만두고 싶을 때, 공부를 포기하고 싶을 때, 사업을 접고 싶을 때, 어떤 관계를 그냥 끊어버리고 싶을 때, 우리는 누구나 도망치고 싶은 마음과 마주하게 됩니다. 그 마음 자체는 절대 나쁜 게 아닙니다. 지쳤다는 신호이고 살고 싶어서 나오는 마지막 SOS에 가깝습니다. 문제는 이때 우리가 어떻게 행동하느냐에 따라 앞으로의 몇 달, 몇 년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그만두고 싶다는 생각이 들 때 절대 해서는 안 되는 5가지를 차분히 나눠보려고 합니다. 혹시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에 마음 깊은 곳에서 나 이제 좀 놓고 싶다라고 느끼는 분이 계시다면 부디 이 5가지만은 꼭 마음에 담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절대 해서는 안 되는 것. 바로 감정이 가장 뜨거울 때 인생의 결론을 내려버리는 것입니다. 우리는 흔히 이렇게 말합니다. 오늘 상사한테 한 소리 들었으니까 진짜 사표 던져버릴까? 이번 시험 망했으니까 이 길은 아닌가 보다. 오늘 또 싸웠으니까 이 관계는 그냥 끝이야. 순간의 분노, 수치심, 좌절감이 우리를 몰아붙일 때 그 강렬한 감정이 마치 진실처럼 느껴집니다. 하지만 심리학에서는 이 상태를 뜨거운 상태, hot state라고 부릅니다. 몸도 마음도 달아올라서 눈앞이 좁아지고 조금만 더 시간이 지나면 달라질 생각을 그 자리에서 최종 결론처럼 믿어버리는 상태죠. 그래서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감정이 불처럼 올라올 때 내리는 결정은 결정이라기보다 반응에 가깝다. 여러분, 정말 그만두고 싶으시다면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지금 당장 결정하지 않기. 최소한 3일, 72시간만 유예를 주세요. 그 기간 동안 당장 사표를 쓰지도 말고 관계를 끊는 메시지를 보내지도 말고 인생의 방향을 확 바꾸는 결론도 내리지 마세요. 대신 일기장에만 적어두는 겁니다. 지금 나는 너무 힘들어서 그만두고 싶은 상태다.
그리고 3일 뒤에 그 글을 다시 읽어보세요. 신기하게도 감정이 잦아들면 같은 사건이 조금 다른 얼굴로 보이기 시작합니다. 니체는 이런 말을 했다고 하죠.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 흥분 속에서 결정하지 말고 아침에 고요 속에서 다시 생각하라. 진짜 결론은 마음이 고요해졌을 때 나를 지키는 방향으로 조용히 올라옵니다. 두 번째, 사람들과 나를 완전히 차단해버리는 것. 두 번째로 절대 해서는 안 되는 것은 사람들과 나를 완전히 차단해버리는 것입니다. 힘들어지면 우리는 이렇게 생각하기 쉽습니다. 말해봤자 이해 못할 거야. 다들 바쁜데 내 얘기 들어줄 사람이 어디 있어. 나 혼자 해결해야지. 그래서 자연스럽게 연락을 끊고 만남을 피하고 문을 닫고 방 안에만 있게 됩니다. 겉으로 보기엔 혼자 잘 버티는 사람처럼 보일지 몰라도 마음 안에서는 천천히 가라앉는 배와 같습니다. 심리학에서는 이걸 사회적 고립의 함정이라고 불러요. 혼자 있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생각은 점점 더 부정적인 방향으로 흐르고 문제는 실제 크기보다 훨씬 더 거대하게 느껴집니다. 우리는 종종 관계 때문에 힘들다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단 한 사람이라도 진짜 내 편처럼 곁에 있어 줄 때 사람은 놀라울 만큼 빨리 회복되기도 합니다. 지금 이 순간 누군가가 떠오르시나요? 오랜만에 연락하면 조금 어색할 수는 있어도 그래도 마음 깊이 믿을 수 있는 사람, 그 사람이 가족이든 친구든 오래된 동료든 상관없습니다. 너무 거창하게 말할 필요도 없어요. 요즘 나 좀 힘들어. 그냥 커피 한 잔 할래? 내 목소리 좀 듣고 싶어서. 이 정도면 충분합니다. 쇼펜하우어는 이런 말을 남겼다고 하죠. 고독은 뛰어난 사람들의 운명이지만 고립은 어느 누구에게도 좋은 것이 아니다. 혼자 있는 시간은 나를 돌아보게 해주지만 완전히 끊어내는 것은 나를 서서히 깊은 물속으로 끌고 들어갑니다. 그만두고 싶을 만큼 힘든 날일수록 적어도 한 사람과는 연결을 유지해주세요. 그 연결 하나가 삶과 나를 이어주는 얇지만 단단한 끈이 되어줍니다. 세 번째, 나를 때리면서 버티는 것. 세 번째로 절대 해서는 안 되는 것. 바로 나를 때리면서 버티는 것입니다.
우리는 힘들어질수록 남이 아니라 나를 먼저 때립니다. 나는 왜 이것밖에 안 되지? 왜 이렇게 의지가 약할까? 역시 나는 안 되는 사람이야. 지금도 이렇게 자신에게 말하고 계신 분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잘 생각해 보면 우리는 친구에게는 그렇게 말하지 않아요. 친한 친구가 찾아와서 나 진짜 너무 지쳤어. 그만두고 싶어. 라고 털어놓는다면 우리는 이렇게 말하겠죠. 그 정도면 진짜 많이 버틴 거야. 지금 힘든 거 너 때문만은 아니야. 이게 바로 자기 연민, self compassion입니다. 자기 연민은 나를 불쌍하게 여기는 게 아니라 지금 힘든 나를 조금은 부드럽게 대하는 마음입니다. 연구들에 따르면 자기 연민이 높은 사람일수록 실패하고 나서도 더 빨리 회복하고 다시 시도할 힘도 더 잘 생긴다고 합니다. 그만두고 싶다는 생각이 들 때 우리는 내 능력, 내 성격, 내 과거를 한꺼번에 부정해 버리기 쉽습니다. 하지만 지금 힘든 건 내가 형편없어서가 아니라 너무 오랫동안 버텨왔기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 번만 자신에게 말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 나 지금 많이 힘들다. 그래도 여기까지 정말 잘 버텨왔다. 그 말을 아무도 대신 해주지 않는다면 오늘만큼은 내가 나에게 해주는 겁니다. 나를 때리면서 버티는 힘은 오래 가지 못하지만 나를 조금이라도 살피면서 버티는 힘은 생각보다 멀리 갑니다. 네 번째, 인생 전체를 한 번에 뒤집으려 하는 것. 네 번째로 절대 해서는 안 되는 것은 인생 전체를 한 번에 뒤집으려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지칠수록 극단적인 상상을 합니다. 회사도 그만두고 연락도 다 끊고 그냥 확 떠나버릴까? 집도 옮기고 일도 바꾸고 사람도 다 새로 만나야겠다. 마음속에서 모든 걸 갈아엎고 싶은 충동이 올라올 때 그 기분 자체는 이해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 현실이 너무 답답하고 숨이 막히니까요. 하지만 무너진 마음으로 내리는 큰 결정은 대부분 후회로 돌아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변화는 필요하지만 폭발은 대부분 나를 더 지치게 만듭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제안하고 싶어요. 인생 전체 말고 오늘 하루의 구석 한 칸만 바꿔보기. 거창한 변화가 아니라 아주 작은 동선 하나를 바꾸는 겁니다. 퇴근길에 한 정거장 먼저 내려서 걷기. 늘 가던 카페 대신 다른 골목 카페에 가보기.
주말에 침대 위에서만 버티지 말고 30분만 동네를 산책해 보기. 누군가에게는 너무 사소해 보일지 모르지만 이 작은 변화들이 조금씩 쌓일 때, 아, 나도 아직 바꿀 수 있는 게 있구나. 이 감각이 조용히 돌아옵니다. 그때 비로소 조금 더 큰 선택도 조금은 덜 흔들리는 마음으로 할 수 있게 됩니다. 우리에겐 혁명이 아니라 진화가 필요할 때가 더 많습니다. 한 번에 뒤집는 인생보다 조금씩 방향을 틀어가는 인생이 더 오래, 더 멀리 갑니다. 다섯 번째, 휴식과 회복을 끝없이 뒤로 미루는 것. 마지막 다섯 번째, 그만두고 싶다는 생각이 들 때 절대 해서는 안 되는 것. 바로 휴식과 회복을 끝없이 뒤로 미루는 것입니다. 우리는 늘 이렇게 말합니다. 이 일만 끝나면 쉴게. 이번 달만 지나면 좀 나아질 거야. 조금만 더, 조금만 더. 그런데 그 조금만 더가 쌓여서 어느 날 이렇게 바뀝니다. 나 이제 진짜 아무것도 하기 싫어. 사실 그만두고 싶다는 마음이 들었다는 건 이미 오래 전부터 몸과 마음이 신호를 보내고 있었다는 뜻입니다. 나 좀 쉬게 해줘. 조금만 속도를 늦춰줘. 숨 좀 고르게 해줘. 하지만 우리는 그 신호를 무시하고 계속 앞으로만 밀어붙입니다. 번아웃 연구를 보면 제대로 회복하지 못한 피로는 눈에 보이지 않게 쌓였다가 어느 날 갑자기 모든 것을 놓아버리게 만든다고 합니다. 그래서 진짜 필요한 건 완벽한 휴가가 아니라 지금 여기서 할 수 있는 아주 작은 회복입니다. 오늘 집에 돌아가신다면 이렇게 한번 해보시면 어떨까요? 핸드폰을 내려놓고 5분만 아무것도 하지 않고 있기. 좋아하는 음악 한 곡을 온전히 끝까지 듣기. 차 한 잔을 바쁘게 마시지 말고 천천히 음미해보기. 이런 사소한 회복들이 하루에 한 줌씩 쌓이면 어느 순간 그만두고 싶다는 마음이 그래도 한 번만 더 해볼까 하는 마음으로 조금씩 바뀌기 시작합니다. 휴식은 도망이 아니라 전략입니다. 한 번도 쉬지 않는 사람보다 멈추고 숨 고를 줄 아는 사람이 더 멀리 갑니다. 여러분, 그만두고 싶다는 생각이 드는 건 당신이 나약해서가 아닙니다. 그만큼 오래, 그만큼 치열하게 버텨왔다는 증거일지도 모릅니다. 오늘 이야기한 5가지만 천천히 기억해 주세요. 우리는 모두 각자의 자리에서 자기 인생을 버티고 있는 동료들입니다. 혹시 지금 나만 이렇게 힘든 것 같다 라고 느끼셨다면 적어도 이 자리에서만큼은 혼자가 아니라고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여기까지 오시느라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당장 내일을 다 바꾸지 않아도 괜찮아요. 그냥 이렇게만 말해보시면 어떨까요? 오늘 하루만 여기까지 살아냈다. 그 사실 하나만으로도 당신은 이미 잘 해내고 계신 겁니다. 이 이야기가 당신의 마음 한구석에 작은 의자로 남아서 힘들 때마다 잠시 앉아 숨 고를 수 있는 쉼터가 되어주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내 영혼의 식탁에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남았다면, 조금의 힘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이 식탁을 같이 지켜주세요. 그리고 댓글로 지금의 마음을 살짝 나눠주신다면 저에게도 큰 위로와 응원이 될 거예요.